안녕하세요. 엘라인 에듀입니다. 오늘은 3D 프린트 운용 기능사 공개 문제 24번을 Inventor에서 작업하는 방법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Inventor는 보통 시험을 보는 장소에 PC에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Inventor인 경우가 많아서 노트북을 지참을 하거나 데스크탑을 지참을 해서 시험 보러 가시지 않고 시험장에 있는 컴퓨터를 사용을 할 때 Inventor 프로그램을 많이 써서 Inventor로 진행을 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Inventor를 실행을 하시고 새 파일 작성이라고 하는 곳이 나오면 Standard IPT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Standard IPT로 작업을 하더라도 버전에 따라서 Standard IPT의 단위가 밀리미터가 아닌 경우도 있어요. 자, 밀리미터가 아닌 경우에는 밀리미터로 변경을 하셔야지 되는데요. 보통 여기 temp에 가서 코리아 가신 다음에 metric 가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밀리미터가 있는 것도 있고 인치가 있는 것도 있는데 단위에 보시면 밀리미터로 표시되어 있는 Standard IPT가 있어요. 이걸로 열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바로 이 Standard IPT라고 하는 걸로 작업을 하시더라도 단위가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지는 반드시 확인하셔야지 돼요. 자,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 Standard IPT를 작성으로 열어주시고요. 모델링을 작업을 해볼 건데, 자, 먼저 1번 모델링을 작성을 할 건데요. 이 한 파일에서 두 가지 모델을 동시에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조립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두 개의 제품을 조립된 상태로 모델링 하는 걸로 작업을 해볼 건데, 자, 그러려면 이 1번 제품과 2번 제품의 기준 포인트를 잘 잡고 작업을 해 주셔야지 되는데요. 자, 1번에서는 이 축 부분에서는 두 개의 제품이 만나는 중심점, 여기를 기준으로 잡고 갈 거고요. 자, 2번 부품 같은 경우에는 축이 여기서 조립이 됐죠. 그래서 축의 기준과 이 본체의 기준이 만나는 여기를 중심으로 잡고 작업을 해 주셔야 조립 과정을 생략하고 slicing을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 자, 먼저 1번 모델링 작성을 해볼 건데 스케치 작성을 눌러서 중간 평면 하나 눌러주시고요. 얘는 회전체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준점을 여기다가 놓고 작업을 할 거니까 이렇게 스케치를 작성을 하고요. 회전을 시켜서 한쪽 형상만 만들고 반대쪽은 대칭한다라고 하는 구속 조건을 써서 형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먼저 선 그리기로 기준점을 클릭을 해서요. 대충 형태를 먼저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스케치를 그림을 그려주시고요. 자, 회전축으로 사용할 이거 요소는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눌러서 중심선으로 변경을 하고 치수 기입을 넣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6파이가 되는데요. 제가 지금 점을 찍었는데 이렇게 점을 찍게 되면 선이 비틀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선과 선을 찍어서 치수기입을 입력을 해 주시고요. 마찬가지 여기도 중심선과 선을 클릭을 해서 11mm. 자, 그리고 얘와 얘는 서로 같은 높이에 있어요. 그래서 동일선상이라고 하는 걸로 이거와 얘의 높이가 같다라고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 치수기입을 넣어야지 되는데 우리가 그냥 이 상태에서 치수를 넣게 되면 여기서부터 다시 찍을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 42 나누기 2 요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4 나누기 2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60 나누기 2. 자, 요렇게 치수기입을 하시면 되는데요. 혹시 얘를 중심선으로 바꿔놓고 이렇게 계산하는 게 난 좀 헷갈린다. 그럴 경우에는 얘를 중심선으로 바꿔놓고요. 이 중심선과 이 선을 찍어서 42 바로 입력하시면 돼요. 중심선은 반대쪽에도 형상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치수기입이 들어가는 중심선이기 때문에 따로 계산하지 않고도 치수기입이 가능해요. 자, 요렇게 스케치를 하시고요. 완전히 구속됐으니까 스케치 마무리 그리고 회전하시면 되죠. 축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 요렇게 형상이 되는데 확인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얘 개체가 왼쪽도 있고 오른쪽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대칭 패턴에 가시면 대칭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대칭으로 본체를 클릭을 해 주시고 미러 평면이라고 하는 거 눌러서 측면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한 개 개체가 되죠. 자, 여기서 이제 모따기를 진행을 할 건데요. 하단에 보시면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따기는 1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 모따기, 모서리 4군데 선택해 주시고 값은 1을 입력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일반 본체 작업, 축 부분의 모델링 작업은 끝났어요. 그래서 여기 solid라고 하는 곳에 가서 solid 1번을 가시성 꺼주시고 두 번째 거 모델링 진행을 해볼게요. 자, 스케치 작성을 눌러서 마찬가지로 XY 평면 하나 선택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네모를 이용을 해서요. 두 점 직사각형 할게요. 네모를 이용을 해서 40에 20짜리를 먼저 하나 그림을 그리고요. 제가 기준을 이 자리에 잡도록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치수기입으로 바닥에서부터 이 모델의 점까지 거리를 12mm로 먼저 두고 얘가 중간에 오도록 구속 조건을 줄 건데요. 자, 수직한다라고 하는 구속 조건 이 부분을 눌러주시고 중심점 한번 클릭, 가로선에 중간점 한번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안쪽에도 선을 이렇게 작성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치수 기입을 해야 되겠죠? 치수라고 하는 걸로 선을 클릭을 해서 얘 거리는 32mm가 되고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는 4mm가 되죠. 자, 그런데 구속이 되지 않았죠? 자, 요럴 때도 마찬가지로 수직한다라고 하는 구속 조건, 수직 구속 조건으로 중간점 찍고 가로선에 중간점 찍어주시면 완전하게 구속이 돼요. 자, 요대로 완전하게 구속됐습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떴으니까 요거 확인 한번 해보시고 완전하게 구속됐다 라고 하시면 스케치 마무리 하시면 되겠죠. 자, 스케치 마무리 하신 다음에 돌출, 어느 부분을 돌출할 건지 찍어 주시고요. 거리는 얘가 거리가 지금 30mm죠. 30이라고 입력을 하시고 그리고 양쪽 방향이 되겠죠. 자, 그리고 앞전에 우리가 solid 작업을 미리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새 solid라고 하는 걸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새 solid로 작업을 해주셔야 새로운 solid로 생성이 돼요. 자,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여기 부분을 제거해야 되겠죠. 우측면을 눌러서 스케치 작성, 마지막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요. 우리가 기준점을 여기다가 놓고 작업을 했기 때문에 중심점 슬롯이라고 하는 걸 이용을 해서 중심점 찍고 이렇게 슬롯을 하나 생성해 주시면 돼요. 자, 치수기입으로 직선의 길이는 14mm가 되고 라운드의 크기는 3.5가 되고요. 완전히 구속됐으니까 스케치 마무리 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돌출로 거리는 전체 다 파면 되겠죠. 그래서 얘를 전체 관통이라고 하는 걸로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방향은 반대 방향으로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지금 얘가 새 solid로 되어 있는데 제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요렇게 형성이 되죠. 자, 이제 마무리 작업 넣어보도록 할게요. 못깎기라고 하는 걸로 여기 모서리, 모서리, 모서리 네 군데 찍어주시고 라운드 값 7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여기 화살표를 눌러서 추가라고 하는 거 눌러주시고 바닥에 모서리 두 군데 선택해서 라운드 값 5 적용해 주시면 돼요. 자, 모서리 라운드 모두 들어갔으니까 확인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는 모따기로 여기 두 군데 모따기를 선택을 해서 값은 3mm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작업은 다 됐어요. 글자만 넣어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수험 번호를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윗면을 눌러서 스케치 작성. 자, 여기 작성에 들어가 보시면 문자라고 있죠. 텍스트라고 있는데요. 얘를 눌러서 일단 범위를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문자를 클릭을 해서요. 그냥 문자를 쓰고자 하는 곳을 한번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텍스트 입력창이 나오는데 가로로 중심, 세로로도 중간 넣어주시고 문자 입력해 주시면 돼요. 수험 번호를 입력을 해 주시면 되고 글자가 너무 작다라고 하시면 글자 선택을 해서 글자 크기 조금 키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문자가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문자가 혹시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문자를 더블 클릭하시면 문자 편집창이 이렇게 다시 나와요. 문자를 크기를 바꾼다거나 이렇게 글자체를 바꾼다거나 변경해 주시면 되고요. 글자의 위치를 정확히 중간으로 맞추고 싶으시면 수직 구속 조건 한번 주시면 돼요. 중심점과 중간점 한번 찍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스케치 마무리를 하고 엠보싱이라고 하는 걸로요. 글자를 클릭을 해 주시고 그리고 음각으로 작업을 할 거고요. 깊이는 0.5 하겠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잘 보시면 화살표가 위쪽 방향으로 향해 있어요. 그래서 화살표 방향이 반대로 가도록 방향 반전, 요 방향 잘 확인해 보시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자, 작업은 다 됐죠. 그래서 아까 작업해놨던 본체 1번 축 부분의 가시성을 다시 활성화하시면 이렇게 작업이 완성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작업을 다 하시고 난 다음에는 얘가 제대로 작업이 됐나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은데요. 자, 검사에 가서 View에 가서 단면도라고 하는 거 있어요. 단면도라고 하는 거 눌러주시고 기준 평면을 하나 클릭을 하시고 화살표를 잡고 이렇게 옮겨 보시면 단면 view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런 부분 주의하셔야 돼요. 얘 제품이 두 개가 출력하고 난 다음에 원활하게 동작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에 반드시 공간이 필요해요. 단면도 눌러서 여기도 마찬가지 면 하나 찍어주시고 이렇게 옮겨 보시는데요. 이런 부분에 반드시 떨어져 있어야 출력하고 나서도 원활하게 동작이 가능해요. 단면도라고 하는 거 눌러주시고 기준 평면 하나 잡고요. 화살표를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꾹 눌러서 이렇게 옮겨 보시면 확인을 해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혹시나 어느 부분이 위치가 잘 안 맞다라고 할 경우에는 3D 모형으로 다시 돌아가서 밀고 당기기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직접 편집이라고 하는 건데 얘를 눌러서 옮길 면을 지정을 하시고 얘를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면이 늘어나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해요. 물론 치수에 맞게 작업을 하셔야 되겠지만 이렇게 미세 조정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치수값이 잘못된 것 같다라고 할 때는 수정하려고 하는 면을 눌러서 스케치 편집하시면 돼요. 스케치 편집하게 되면 아까 우리가 줬던 사이즈들이 이렇게 나타나는데 여기서 사이즈를 원하는 치수값으로 변경을 하셔도 수정이 가능해요. 자, Inventor에서 작업하는 모델링은 여기까지 작업하도록 하고요. Slicing은 이 방향대로 베드의 방향이 바닥으로 오도록 놓고 slicing을 진행을 하시면 아마 이런 부분에 서포트가 생성이 되면서 출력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